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돼지 저금통이에요. <laughs> 이번에 볼 게임은요, 로블록스의 타이쿤 맵 중 하나인데요, 에얼리언 타이쿤이라는 타이쿤 맵이에요. 말 그대로 에얼리언 막 하면서 에얼리언 되게 무서운 녀석인데, 잠깐만 이거 어디로 가야 되지? 어, 너 저는 여기서 이제 탈출을 해서 우리 집으로 삼을 곳을 한 곳을 찾아서 이제 발전을 시켜야 되는데, 저기 정면에 보이는 저기 저기가 굉장히 비어 있거든요. 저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제일 높고 멋진 곳으로 자리가 남아있다. <laughs> 이제 저곳을 우리 집으로 잡아서 어, 발전을 시켜야 될 것 같은데, 음, 여기는 다른 애가 발전을 해놓고 있고, 그래서 저는 일단 저쪽으로 올라갈 거예요. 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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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이. <laughs> 가는, 가는데도 내 조금, <laughs> 조금 심상치가 않네요. 여기 근데 주인 없는 거 맞나? 어, 주인이 없는 게 맞을까요? 주인이 어, 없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쪽으로 가가지고, 저는 이제 집이 없으니까 노란색, 노란색 타이쿤이 이제 주인이 없어서 노란색 타이쿤을 이제 여기를 내 거야, 이거 내 거예요. 올라가요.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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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laughs> 됐다. 여기다 이제 딱 하면은 이제 이곳은 저의 타이쿤이 되었습니다. 모든 타이쿤 게임이 그렇듯이 이제 아, 돈이 한 푼도 안 들어있네요. Oh my god, 세상에. <laughs> 와, 이거 뭐야. <laughs> 뭐 이렇게 많아요? 저 돈 한 푼도 없는데 이거 시작하려면은 공짜로 돼 있는 게 있을 텐데. 어, 아, 이거 눌러서, 눌러서 돈 버는 거구나. 아, 이거 눌러서 봐봐요. 양쪽으로 들으면은, 오, 이거는 되게 넓어가지고, 오, 좋아요. 이거 다 들어가고 있거든요. 지금 들어가고 있으면 돈이 얼마나 쌓이는지. 오, 돈 되게 빨리 쌓여요. 생각보다 진짜 빨리 쌓여요. 이십오 원짜리 바로 밟아, 아, 맞다. 이거 체크해서 먹은 다음에 빡 밟아주시면은 저기서 이제 자동으로 뿜어내는 기계 하나 만들었죠? <laughs> 자, 다음 거 얼마야? 다음 거 이백오십 원이요? 그러면 얘, 얘가 뿜어내는 게, 오, 얘가 뿜어내는 게 하나에 이십 원이에요. 헉, 세상에, 이렇게 많이 올라가? 오, 그러면은 제가 이거 누르고 있으면은 엄청나게 빨리 올라가겠죠. 이게 클릭을 한쪽 말고 원래 이제 클릭을 할 때 왼쪽으로 누르잖아요. 근데 오른쪽으로 눌러도 같이 눌려요. 그래서 두 배로 생산을 해낼 수가 있다. 그때 반대쪽으로 막 튀어나가고 막 이럴 수가 있으니까 그건 좀 조심해야 되는데, 어쨌든 됐다. 뜨뜨뜨뜨뜨. <laughs> 자, 그래가지고 하나 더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제 또 칠백오십 원을 모아야 되는데, 근데 돈이 진짜 잘 모여요. 돈이 칠백오십 원도 진짜 빨리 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봐봐요. 여기서 하나에 이십 원, 얘는 하나에 막 삼십 원, 사십 원씩 모이지 않을까? 벌써 반 모았거든요. 그래서 그 뭐지? 이거 쉬지 말고 계속 눌러주면은 벌써 사백 원, 이제 칠백오십 원 거의 다 됐고, 다음 거는 천 원인데, 음, 근데 아마 이제 조금 있으면은 이거 누르는 거는 거의 다 돈이, 돈이 거의 상대가 안 될 정도로 많이 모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도 일단은 조금 눌러주고, 됐다 됐다, 이 정도 해가지고 차착착착착 뜨뜨뜨뜨뜨뜨 야, 이건 마리오인데? <laughs> 이제 천 원, 천 원 필요해요. 다음 거 하려면 천 원 필요한데, 와, 되게 많다. 진짜 많아요. 장난 아니야. 이거 엄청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gasps> 세상에 마상에. 이제 천 원 해가지고 업그레이더, 업그레이더도 있는데 업그레이더는 오천 원이 필요해요. 머니 업그레이드를 하면은 분명히 다 같이 올라갈 거긴 한데, 근데 일단은 천 원을 모아가지고 천 원짜리 업그레이드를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만든 다음에, 잠깐만요. 어, 뭐야? 어, 뭐야? 어, 어, 아, 너맨. 오백 원짜리 잘못 사버렸어. 그러면은 뭐 어쩔 수 없죠. <laughs> 다시, 다시 모아야겠죠? <laughs> 자, 자, 여기서 이제 육백 원, 오백오십 원 정도만 딱 모으면 천 원이 되기 때문에 바로 또 천 원짜리 사주시고요. 바로 옆에는 천오백 원. 음, 천오백 원. 어, 어, 에얼리언 타이쿤, 어, 괴물 타이쿤, 괴물을 만들어내는 건데. 이렇게 빡시다니. 으, 넘나 어려운 것. 돈이, 돈을 엄청나게 많이 모아야 하기 때문에 이 자꾸, 어, 이렇게 누가, 누가 자꾸, 어, 어, 화면 쿵쿵 거리시는 거 보이세요? 왜 자꾸 쿵쿵 거리는 거지? 어, 이제 괜찮아. 아니, 안 괜찮아. <laughs> 누가 자꾸 쿵쿵거리는 겁니까? 네. 윗집에서 뛰네, 이거. 윗집에서 뛰면 진짜, 진짜 엄청 짜증나거든요. 윗집에서 막 엄청나게 뛸 때가 있어가지고 되게 막, 어, 막 엄청 시끄럽고 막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경비실로 전화를 합니다. <laughs> 아니면은 그냥 참습니다. 아, 진짜 층간소음이 정말 그, 정말 이제 세대들 간의 제일 가장 커다란 문제점으로 남아있지 않을까요? 이게 윗집에서 뛰는 것 같이 느껴지는데 사실은 윗집에서 뛰는 게 아닐 때가 있어요. 그 윗집일 수도 있고 그 위에 위, 위, 위에 집일 수도 있고, 아니면 윗집에서 뛰는데 안 뛴다고 하면은 뭐 이게 찾아낼 방법이 없으니까 굉장히 난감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어, 정말 이제 그 뛰지 않는 그게 제일 중요해요. 정말 시끄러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뛸 때는 밖에 나가서 뛰는 거, 그렇지. 아니면은 밑에 사람이 없을 때 뛰는 거, 그렇지. 그게 제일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laughs> <laughs> 자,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천오백 원 다시 또 모이면은 바로 또 짜잔. 근데 이거는 돈이 진짜 꽤 빨리 모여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벌써, 벌써 이렇게 엄청나게 많이 만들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클릭을, 클릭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아까 클릭을 해서 오십 원을 진짜 빨리 모으긴 했는데 클릭을 하는 게 나으려나? 근데 클릭을 안 해도 상관이 없을 것 같긴 하거든요. 클릭을 해서 얻는 돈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가 않은 것 같아요. 지금은 상, 지금 상태로는 클릭을 하는 것보다는, 어, 오천 원이네. 근데 지금 바로 보면은 오천 원짜리가 또 있어요. 근데 여기 업그레이드도 오천 원이거든요. 어, 벌써 오천 원대로 들어든 건가? 그러면은 일단은 오천 원을 모아가지고 업그레이드를 만들어. 잠깐만, 근데 이거 반짝이는 거, 어, 잘못 만들었다. 아, 아, 돈 써버렸다. 안 돼요. <laughs> 자, 이쪽에는 이제 우리 집 만드는 그런 거죠. 여기가 이제 정말 에얼리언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기지를 만들어내는 그런 이제 그 진-, 전진 기지 그런 느낌인 거고, 여기서는 이제, 어, 에너지빔? 에너지빔은 뭐지? 이천오백 원짜리가 있는데 여기도 그 dropper인가요? 어, 저거 뭔지 좀 궁금하네. 에너지빔 한번 만들어 볼까요? 저는 요거 뿜어내는 거 이거 말고도 따로 도움이 되는 그런 게 있네요. 근데 잠깐 이거, 아, 업그레이드부터 사고 싶은데 에너지빔? 에너지빔 뭐지? 한번 사볼까요? 에너지빔? 어? 에너지빔? 설마 이건가? 이 에너지빔인가? 이거 파란색? No! No man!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에너지빔. <laughs> 에너지빔 정말 쓸데없는데 돈을 낭비하고 말았습니다. <laughs> 이거부터 만들걸. 오천 원짜리, 오천 원짜리부터 만들어가지고 그 업그레이더나 만들걸 그랬어요. <laughs> 세상에 마상에. 자, 그러면 제가 오천 원 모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짜잔. <laughs> 자, 구천 원으로 먼저 요거 오천 원짜리 업그레이더 업그레이드 해주면은 얻는 돈 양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게 되겠죠. 그 다음에 또 오천 원 있는데 메가 파이프를 질 것이냐, dropper를 질, 메가 파이프는 뭐지? 메가 파이프는 뭘까요? 아, 궁금한데. 근데 dropper를 만들고 한번 지어버려! 만들어버려! 야, <laughs> 메가 파이프다. 뭐가 나오나? <laughs> 에얼리언 타이쿤이니까 와, 왕 큰 거 나와요. 여러분 보이세요? 왕 다시 큰 거 나옵니다. 저 돈 얼마 주는지 궁금한데 왕 다시 큰 거 들어갑니까? 들어갑니까? 돈 똑같은 거 같은데 일단 눌러볼까요? <laughs> 자, 이제 업그레이더도 만들어서 <laughs> 그냥 이거 누르는 것도 돈 꽤 많이 들어갈 거거든요. <laughs> 자, 누르는 거 봐봐요. 돈 조금씩 좀, 오, 되게 많이 올라, 상승, 상상 이상으로 많이 오른 것 같은데? 돈 되게 빨리 올려줘. 방금 그거 구천 원 모았는데 상, 생각보다 되게 오래 걸렸는데 지금 이제 엄청 빨리 모여요.
Dropper 바로 만들어 주시고요. 팔천오백 원, 팔천오백 원 또 이제 금방 모으죠. 벌써 또 십 퍼센트 모여 있고요. 이천오백 원, 육천 원만 더 모으면 되는데 이제 누르면은 진짜 순식간 눈 깜빡할 사이에 이제 육천, 그 뭐지, 팔천 원이 모여 있는 그런 현상을 보시게 될 겁니다. 크, 좋았다. 메가, 메가 파이프 진짜 메가 파이프다. 엄청나게 크다. <laughs> 메가 파이프 엄청 크네요. <laughs> 그래서 이천오백 원, 이천육백 원 모였는데 지금 갖고 있는 돈이 이천오백 원이니까 합치면 오천오백 원. 팔천오백 원이 되려면 여기 있는 돈이 육천 원이 되면은 바로 사버리면 되거든요. <clears throat> 바로 육천 원 되면 바로 사가지고 dropper를 또 하나 또 만들고, 그렇게 되면 또 돈이 엄청나게, 돈을 얻는 양이 엄청나게 늘어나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돈을 좀 더 빨리 벌 수 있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좀 더 빨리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게 되는 거고, 만 원이 필요한데 만 원은 이제 또 눈만 깜빡이면은 또 모일 정도로 굉장히 빨리 모이죠. 여기도 dropper가 있네. 칠만 오천 원짜리, 칠만 원짜리. 오, 이 층으로 가는 거. <gasps> dropper가 와, 장난 아니게 많아요. 진짜 끝도 밑도 끝도 없이 dropper, dropper, dropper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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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opper를 만들고 dropper에 또 dropper를 만들고 dropper에, 잠깐만 색깔 바꾸는 거 핑크색으로. <laughs> 자, 자, 이제 저의 머리와 같은 색깔의 이런 보석들을 모으게 됐습니다. 뜨드뜨드뜨드 뜨드뜨드뜨드 뜨뜨뜨뜨뜨뜨뜨. <laughs> 자, <laughs> 근데 아직도, 아직도 좀 부족하다. 많이 부족하다는 느낌은 드네요. 아직도 돈 벌리는 속도가 조금 많이 부족하다는 느낌은 들어요. 요거를 눌러서 이거를 빨리, 요거를 누르면 확실히 안 누르는 것보다는 빨리 모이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만 원짜리 한번 모아볼 건데, 아, 저거 만 원짜리를 모으고 만들고 나서 조금 더 돈을 모아오는 게 좋지 않을까. 지금 상태로는 조금 느린, 느리지, 느리다는 느낌이 없잖아 있거든요. 좀 더 빨리 돈이 더 빨리 모여야 되는데 이게, 어, 이천오백 원이 더 비싼 칠천오백 원보다 만 원짜리를 그걸 만들고 나서도 으흠, 돈이 더 빨리 모여야 할 텐데, 으흠, 그거는 이제 곧 밝혀지게 되겠죠. 뭐가 돈이 더 빨리 모이는지 안 빨리. 근데 여기도 이제 dropper가 있으니 여기서는 아예 직접적으로 만드는 건가? 여기는 이제 다 만들 거예요. 메가 파이프는 이만 오천 원이고, 세상에 마상에 육만 오천 원, 육만 오천 원. <laughs> 드로, <laughs> dropper 엄청나게 많아. <laughs> 만들어도 끝이 없어. <laughs> 제가 돈 모아오겠습니다, 여러분. 돈 모아서 이 dropper 공장, 에얼리언 공장, 어, 위층에도 있네. 저 이 층에도 저기도 <laughs> 저기도 만드는 게 있어요. <laughs> 자, 일단 제가 여기 그 공장 그 돈 좀 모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와, 돈 그새, 그새 삼만 육천 원. 와, 좋았다. 이거 두 개 설치 가능하거든요. <laughs> 아, 근데 두 개 설치하면 뭐해. 아직도 설치해야 될 게 산더미처럼 남았거든요. 이제 음아 음아 무시하게 남았습니다. 요것도 해야 되고 요것도 해야 되고, 어, 아, 요거, 요거 만들 걸 그랬나? 이만 오천 원짜리? 아, 근데 이게 돈이, 아, 맞다. 밖에 있는 건물이나 좀 업그레이드 해볼까요? 저기서 뭐 있는 동안 밖에도 이제 업그레이드를 슬슬 조금씩 해서, 뭐야 이거? 어? 어?
어! 어, 이거 업그레이드 하면 나 못 들어가는 것 같은데 이거. <laughs> Power rod! <laughs> Power rod 저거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데. <laughs> 오백 원짜리. <laughs> 오, 오, 여기 진짜 에얼리언, 이제 에얼리언 기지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 베이스 문 도어. 오, 나이스. 오, 대박. 이 우리 기지 문이에요. <laughs> 네, 전용 문. 저거 만드는 건 좀 그렇고 아직은 베이스 월 투. 크, 좋았다. 이 단계 문 만들었다. 와, 대박, 대박. 와, 와, 대박이에요. 여기가 이제 그 에얼리언 기지인가봐요. 오, 세상에 마상에. 오, 이렇게 생겼어. 오, 오, 이렇게 가가지고 일로 이렇게 슉 들어가가지고 왼쪽 오른쪽으로 갈 수 있고. 오, <laughs> 뭔가 좀 정신없게 생겼는데, 오, 멋져. <laughs> 자, 자, 아, 아, 돈을 조금 챙겨왔는데 일단 이 돈으로 또 마저 업그레이드를 조금 해보도록 하죠. <clears throat> 이거 업그레이드 하는 동안 돈이 또 쌓이고 있을 테니까 일단은 내 전용 문 짠짜란짠짠짠 이거 두 개 바로 타닥 월 두 개 바로 따닥 만들어주고 이 층까지 생겨버렸죠. 그래도 아직 육천, 육천 원이나 남아있어요. 올라갈 수 있는 길이 분명 어딘가 있을 텐데 어디로 올라가지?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없나? 안 돼요. 아, 여기 타고 올라가면 되는구나. <laughs> 어, 에얼리언 타워. 바깥벽 천오백 원. 짠짠짠짠짠짠. 파워 로드. 짠짠짠짠. Power rod. Power rod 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파워 로드가 생겼어요. 파워 로드 투도 있는데, 오, 지금은 뭐야, 왜 또 나밖에 안 남았어? 아이, 뭐 대들 다 나갔어요. 아니 왜 얘들아, 얘들아 다 어디 갔어? 얘들아, 얘들아 왜 또 다 나가서. 아, 분명히 시작할 땐 다 같이 있었는데 왜. <laughs> 안 돼. 다 어디 갔어. <laughs> 세상에 마상에. <laughs> 또 다 없어졌어. <laughs> 아, 또 왜 나만 남았죠? 이거 한 사람 분명히 많았는데. 아니야, 조금 있으면은 분명히 사람으로 다시 또 가득 찰 거예요. 괜찮습니다. 저는 믿고 있습니다. 아, 되겠어. 이거 dropper를 빨리 만들어야겠어. dropper를 무조건 빨리 만든 다음에, dropper를 무조건 빨리 만든 다음에, 빨리 다 그 업그레이드 시킨 다음에, 돈을 빨리 번 다음에 한 번에 그거를 해야겠어. 이거 돈 근데 진짜 빨리 벌리는 편이거든요? 돈이 진짜 빨리 벌리는 편인데, 이, 이 층 teleporter, 이 층 텔레포터, 이 층 근데 이 층은 십일만 원, 이 층까지도 저게 있단 말이야. 이 층, 아니 근데 무슨 이 층까지도 저게 dropper가 있죠? 이거 너무, 너무, 너무한 것 같은데 생각해보니까 너무 너무 많은 거 아닙니까? 네, 이만 오천 원짜리 아직 아니야? 밟아서 이만 오천 원짜리 메가 파이프 띠딘 띵 띵 띵 하나 더 만들어 주시고요. 이제 또 왕따시만한 것도 떨어집니다. <laughs> <laughs> 똑. <laughs> 그리고 또 이만 오천 원 또 모아야 되거든요. 제가 모아올게요. 돈 많이 모아오겠습니다. 해서 한 번에 다 만들어버리죠. 이 녀석들이 이거 다 나가버리다니 이거 용서할 수 없다. 기다려라. 아, 아, 음, 아, 아, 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얼마냐? 십일만 원 모았거든요. <laughs> 어, 그러면은 십일만 원으로 살 수 있는 게 일단은 이만 오천 원짜리, 삼만 원짜리, 어, 삼만 오천 원짜리, 어, 없네. 와, 세상에 이렇게 오래 모았는데 이거밖에 못 산단 말이야. 세상에, 마상에, 마상에, 세상에. <laughs> 아니, 아니, 돈을 이렇게 오랫동안 모았는데 이거밖에 못 짓는다고요? 네. <laughs> 아, 진짜 억울해, 억울해, 억울해. 이것도 눌러줘야 되나? 아, 이것도 눌러줘야 되나? 돈, 돈 엄청 빨리 번 것 같았는데 돈이 그렇게 빨리 번 게 아닌 것 같아요. 돈을 진짜 엄청 빨리 벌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아니, 엄청 빨리 많이 벌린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사실상 생각보다 그렇게 빨리 벌리는 게 아닌 것 같아. 이거 돈을 어마어마 무시하게 많이 벌어야 돼요. 그 사만 원짜리 또 마저 지어주고, 어, 아, 이것도 그러고였네. 여기서 똥똥똥똥 싸는 거. <laughs> 이제 이 기지엔 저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laughs> 이 층도 가봐야 되나? <laughs> 이 층에도 뭐가 있긴 하거든요. 에너지 sword, lava sword. 이거 근데 진짜 말 그대로 칼 아닌가? 칼 꺼내서 적군을 없애는 그런 무기 아닐까요? 그렇게 생각이 드니까 사실상 지금 당장 필요한 것도 아니고 지금 당장 필요한 건 사실상 머니입니다. 머니 머니. 아, 음. <laughs> 자, 자, 그래도 아까보다는 <laughs> 돈이 좀 더 빨리 모일 거예요. 이번에는 육만 오천 원이랑 칠만 오천 원이랑 어, 육만 오천 원이랑 오만 원이랑 하니까 한 삼십만 원 있으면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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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부분은 다 만들 수 있고 요거까지 하려면 한 육십만 원 있어야 되는데, 어허, 이거, 이거 제가 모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을 위해 제가 모아오도록 하죠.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짜잔! <laughs> 이십사만 원 모았어요. <laughs> 엄청 많이 모았죠. 그러면은, 어, 잘 생각을 해봅시다. 저쪽에 네 개를 만드는 게 난가, 이쪽에 두 개를 만드는 게 난가 잘 고민을 해봤는데 여기에는 업그레이드가 돼 있단 말이죠. 업그레이드 돼 있는 거 일단 두 개를 따당 만들어주고 메가 dropper가 그러면은 총 두 개가 추가가 되고 지금 십이 있으니까 싼 거 두 개를 짝짝 밟아주면은 크, 좋았다. <laughs> 이제 돈이 엄청나게 빨리 모일 거예요. <laughs> 그리고 저는 이 남은 삼만 원으로 밖에 나가서 건물을 업그레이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이제 건물 막 업그레이드 해도 될 것 같은데, 여기가 이제 에얼리언의 기지인 거죠. 에얼리언, 에얼리언 그 영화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에얼리언들이 굉장히 무섭게 생겼, 카카오 카오 카오 막 하면서 막 나오거든요. 되게 싸거든요. 여기 사다리를 만든다. 사다리로 타고서 위로 올라간다.
<laughs> 애들이 아무도 안 들어온다. <laughs> 조금 슬프다. <laughs> 자, 이 뭐야, 이게 끝인가? 잠깐만. 잠깐만, 이게 끝인가? 어? 어, 뭐야 이거? 오, 완전 멋진 거 하나 만들었어요. 대박. 이거 뭐야? 헉, 세상에 마상에. 오, 대박. 슈퍼 울트라 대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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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근데 애들이 왜 나갔나 했더니 이게 끝이어서 나간 것 같은데? 세상에, 잠깐만요. 정말? 진짜? 이 층으로 올라가는 그거 텔레포트 기계 있었거든요. 에얼리언 기지. 잠깐만, 왜 이렇게 업그레이드 할 게 없죠? 건물이? 이 dropper만 잔뜩 있고? 이상한데? 아닐 거야. 아닐 거예요. 진짜 아닐 거예요. 그럴 리가 없어요. 이게 끝일 리가 없어요. 여기 업그레이드 dropper 엄청 많은데 일단 이 층으로 가는 텔레포터 기계 stand on. 그 다음에 패드 위로 올라가세요. 쪼쪼쪼쪼쪼쪼쪼쪼쪼쪼 쪼쪼쪼쪼쪼. <laughs> 아, 여기도 있네. <laughs> 아, 여기도, 여기도 뭐가 있었네요. 어, dropper가 또 있는데, 어, dropper는 좀 나중에 만들어도 될 것 같고, 일단 벽을 만들고 지붕을 만들어. 좋았다. <laughs> 자, 이제, 이제, 어, 대강 다 만든 것 같은데, 어, 이거 뭐지? <laughs> 기생, <laughs> 기생충 만들었어요. <laughs> 기생충 만들었는데 감염시킬 사람이 없어. <laughs> 포켓몬 같다. 이거 귀여운데? 피카츄 너로 정했다. 뜨뜨뜨뜨. <laughs> 돈 모아가지고 여기 있는 것도 다 만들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레이저, hyper laser, lava gun, star giver, throwing star giver, 이거 뭐지? 어, 오, 겐지 내가 용이 된다. 멋지다. 내가 용이 된다. 오, 던지는 거 보이세요? 샥샥샥샥샥샥샥샥샥샥샥. <laughs> 내려, <laughs> 내려가서 돈 좀 받아올게. 삐. <laughs> 일 층으로 짠. <laughs> 와, 돈 진짜 빨리 모은다. 벌써 사만 원 모였어. 이거, 이거 이제 돈 업그레이드 안 해도 될 것 같아. 돈은 충분한 것 같은데 이제 여기도 이것도 뭔가 이거 돈 만드는 기계인 것 같은데, 여기서 위에서 만들면은 밑으로 나가는 그거 같은데, 이건 뭐지? 오! 싱싱이! 싱싱이 생겼습니다. 싱싱이. 싱싱. 오, 이거는 되게, 오, 보시면은 그냥 보통 싱싱이랑은 틀린 게 여기가 투명해요. 여기가 투명해서 그 공중에 떠 있는 거예요. 오, 되게 완전 시-, 신기함, 신기만기함, 에얼리언. 어, 너무 잔인하게 생겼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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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무섭게 생겼는데 이것들 안 무섭게 생긴 거 없나? 라바 소드. 아, dropper는 십일만 원.
일단 에얼리언 타이쿤이니까 에얼리언, 아, 아, 기생충도 뿌리고, 아. <laughs> 여기 얼굴 보이세요? <laughs> 여기 제 얼굴 달려있어요. 여기 눈, 입. <laughs> 완전, <laughs> 완전 잔인하게 생김. 간다. 텔레포터 비. <laughs> 아, 이거 너무, <laughs> 아, 너무 잔인하게 생겼어. <laughs> 너무 잔인하게 생겼는데? <laughs> 다시 간다, 삐. <laughs> Dropper도 안 만들어도 될 것 같은데. 아, 엎어졌다. 안 돼요. 일어나, 친구야. 아, 다행이다. 아, 됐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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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레, lava gun, spitter gun. Spitter gun. 짝, 레이, 외계인이지만 총을 <laughs> 항복! 항복! 항복하는 척하면서 총을 쏘는 엄청난, 이 엄청난 총. <laughs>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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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생각인데, 음, 이거 이게 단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그래서 애들 다 나간 것 같아요. <laughs> 더 이상, 더 이상 할 게 없는 것 같습니다. 크, 안타깝지만, 우리 이거 친구, 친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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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피카츄, 피카츄 데리고 외, 외계 여행 한 번만 해보고 나와, 친구야. 걸리면 안 돼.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그렇지. 갑시다. 나와! 나오라고! 안 돼, 다시 소환하자. 다시 소환. 짜자자, 짜자. <laughs> 아, 올라가지도 못하네, 이거. 아, 우리 기지 들어. 아, 됐다. 올라가졌다. 아, 아, 네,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에얼리언 타이쿤이라는 게임이었는데요. 짝! 정말 에얼리언이다. <laughs> 아, 다른 애들이 있었으면은 감염시키고 놀았을 텐데. 아, 가자. 가자, 피카츄. 넌 내 거야. <laughs> 네, 이렇게 해가지고 에일리언 타이쿤 해봤는데요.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해보시면 재밌을 것 같네요. 그럼 안녕. <laughs>